안녕하세요, 쉽빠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동네에 친한 동생이 있는데 저한테 그림을 배워보고 싶다고 찾아왔어요. 인사하렴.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그림을 배우게 될 예, 동네 동생입니다.
오늘 왜 오셨어요?
어, 오늘 <laughs> 만화를 배워보려고 그 이제 쉽빠 이제 형님한테 그림 좀 배워보려고 왔습니다.
누구한테, 누구한테 배우나요? 공짜, 공짜도 없는데.
어, 다음에 아이스크림 사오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좀 빈손으로 왔더라고요. 그림을 배우고 싶다 그러는데. 어, 그래서 오늘 혹시 뭘 그리고 싶다 생각했던 캐릭터가, 캐릭터가 있나요?
저 원피스 쵸파 그려보고 싶습니다.
아, 원피스. 원피스 좋아해요?
예, 원피스 좋아합니다. 예,
어, 원피스. 원피스 중에 쵸파.
예, 쵸파 귀여워서 쉬울 것 같은데 <laughs>
아, 쉬울 것 같다고요?
음,
왜, 어떻게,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제일 만만한 것 같아가지고.
아, 아, 근데 쵸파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네,
원형이 있고 이제 원 같은 게 진짜 어렵거든요.
네,
많이 연습을 해야 되는데.
아, 네, 하- 네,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하여튼 한번 그려보도록 해봅시다. 자, 파이팅! 자! 처음인데, 처음에 이제 쵸파 머리가 엄청 크잖아.
그쵸.
보면은 가운데 동그라미 모양이 있고, 그다음에 모자 모양 있지.
X자요? 예.
그게 이제 핵심으로 먼저 그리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다 그리지 말고, 먼저 동그라미 이제 이 정도 이렇게 산에 달 뜬 것처럼 이렇게 가운데만 남겨놓고 이렇게.
그게 저 X자 그린 거예요?
일단은 그려봐봐. 이렇게 따라서. 그렇지. 두꺼운 펜으로. 그렇지. 원을 좀 예쁘게 <laughs> 그려야 돼.
아, 예.
일단 됐어, 됐어. 괜찮아. 그 다음에 먼저 동그라미 또 그리지 말고 안쪽에 모자 챙 있지. 챙을 시옷자 모양으로
음,
이렇게, 여기 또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리고 두 겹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돼. 두 겹으로. 두 겹으로 이렇게.
아, 예.
나도 좀 삐뚤어졌네.
아이고, 망했다.
괜찮아, 괜찮아. 일단 그려봐봐.
어, 망했다.
괜찮아, 괜찮아. 선을, 펜을 조금 짧게 잡으면 좀 좋을 것 같아.
예,
짧게 잡고 힘있게. 그 다음에 여기 주위에 다시 동그라미 주위에 한 번 더 동그라미를 이렇게.
예.
음, 좀 두껍게 해야 되는데 됐어, 괜찮아. 일단 형태라도 만들어보자. 그 다음에 여기 X자를 이렇게 두 겹으로. 음, 병원 모양은 옆으로 이렇게 약간 틀은 것처럼. 음.
근데 자신 있게 그려. 괜찮아. 원래 한 번에 그리기가 힘들어. 그 다음에 옆에 양옆에 뿔이 있잖아. 뿔을 먼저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
예.
그래서 뿔을 그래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도 똑같이 똑같은 위치에다가 이렇게 네모를 조그맣게 그려서 시작점을 잡으면 돼. 어, 옆에 양옆에 비율에 맞게. 그 다음에 뿔을 그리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나만 일단 그려봐봐. 밑에서 응, 꺾여서 올라가게. 그치. 동그랗게. 그치. 그 다음에 하나 더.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하나 더. 그 다음에 이렇게 얇게 하나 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이렇게 아래까지 그리고 쭉 아래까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랑 이렇게 이어져.
어.
괜찮아. 어, 괜찮아. 그래서 그렇게 이어도 돼. 어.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거랑 대칭적이게 똑같이 그려주면 돼. 대칭적으로. 뭐 대칭이 딱히 안 돼도 되긴 하는데 일단 최대한 여기랑 비슷하게 이게 거울에 비치는 것처럼. 아, 이렇게 어려운 그림을 택했어.
아, 아까 쉽대, 쉽다며요.
<laughs> 어, 나도 어려운데? 나도 어렵다. 세 개, 네 개. 어, 생각보다 어렵네.
많이 어려운데요?
어, 됐지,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모자를 그릴 건데, 모자가 되게 크잖아.
네,
모자면 이렇게 크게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야 돼.
네,
그래서 먼저 여기다가 동그라미 먼저 그려. 먼저 이제 여기 이쪽에 동그라미가 이 정도 크기가 된다 생각하고, 그러면은 여기 뿔 위에로 그리는 게 아니라 이게 아, 이쪽쯤에서 시작해서 이쯤에 끝내잖아.
네, 네, 네,
이쪽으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최대한 예쁘게 짧게 잡고, 어, 이렇게 그리면 돼.
네,
아, 짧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그치. 좀 <laughs> 머리가 커진 것 같긴 한데 괜찮아. 잘했어. 그리고 이 동그라미가 이렇게 이어질 거냐, 그지?
네,
여기로 이어지면 안 되고 아래로 와야 될 거냐, 그지?
그쵸. 예,
그걸 생각해서 여기가 이어질 때쯤 선을 잡고 동그랗게 여기까지 내가 먼저 보고 해, 먼저 보고.
예,
여기서 이 정도까지만. 여기 반대쪽도 이 정도까지만 이렇게 동그랗게 잡아줘.
음,
그렇지. 잘했어. 그 다음에 모자에 달려있는 줄 있지요?
예,
양 옆에요. 그거를 내가 저기서 길게 이렇게 빼줘. 아래쪽으로. 여기 쪽 반대쪽도 또 이렇게 빼.
예,
근데 여기는 클립이 하나 있네. 클립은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네모나게 일단 그려. 이렇게
음,
그려봐봐. 끝까지 올려야지, 위에까지. 응. 네모. 그렇지. 그 다음에 이쪽에다 네모를 하나 더 그려. 그러면은 요, 여기 이제 끝이랑 끝을 묶을 수 있는 그런 모양처럼 됐지.
예,
그 다음에 이제는 어, 얼굴 모양을 그릴 건데, 얼굴 모양은 동그랗게 그리는데 그 웃고 있는 모양이라서 아래쪽 턱 부분을 동그랗게 빼면 돼.
예, 예,
그러면은 여기 선 있죠. 또 원이 이렇게 여기까지 이어지잖아.
그렇죠.
어, 그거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그리는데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하나 해주면 돼.
음,
그렇지. 자신 있게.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 여러 번 더 칠하면 더 더러워지니까 그냥 한 번만 하면 돼.
아, 예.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삼자를 그려.
음, 이 음악을, 예,
이렇게 삼자. 어, 삼자. 크게. 그치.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렇게만 하면 돼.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혓바닥. 혓바닥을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코를 가운데다가 세모난 모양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눈은, 눈 동그랗지요.
네, 그렇죠.
동그라미를 양쪽에다가, 양쪽에다가 나는 좀 가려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너는 크니까 그냥, 어, 그치. 동그라미 그렇게 그리면 돼. 잘 그렸네. 그 다음에 안쪽에도 눈 알 모양을 동그라미 하나 더. 그리고 위로 눈썹을, 난 또 모자에 가렸는데 너는 좀 더 이렇게 많이 보이게 눈썹을 웃고 있듯이. 그치. 잘하네.
이상한, 뭐 짝퉁 같은데요, 딱 봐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잘 그렸어. 처음, 처음 그렸는데. 그 다음에 몸통을 그릴 건데, 몸통은 잠깐만 보여줄게. 이렇게 간단하게만 그려, 그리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끊어서 그려줘, 일단은.
음,
끝까지 그리지 말고 여기서 동그랗게 둥그스름하게 꺾어줘. 그치.
어, 이거 좀 삐뚤어지긴 했는데 괜찮아.
와, 와, 예.
항상 그림 볼 때 여기랑 여기 비율을 맞춰서 그리면 좋을 것 같아.
음, 예,
이게 틀어져 있는 기-, 그림이 아니니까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팔을 안쪽으로 모아져 있는 모양 그릴 거야.
예.
그러면은 이렇게 종 모양을 이렇게 안쪽으로 모이게 일단 그려.
아,
음.
예.
구독과 좋아요 필수.
한 번에 그린다는 게 자체가 되게 어렵네요.
그치, 한 번에 그리기 어렵지. 많이 연습해야지. 보면은 팔을 안쪽으로 모으게 그릴 거잖아.
예,
그러면은 저기서 직선으로 이렇게 먼저 이쪽도 이렇게 먼저 모아줘. 이렇게 가운데로. 이게 가운데서 만나야 되니까, 어, 그치. 이렇게, 음. 이렇게 모아주고, 이 가운데서 발톱을 이렇게 돼지발 있지, 돼지발.
예,
이렇게 돼지발처럼 여기도 이렇게 모아줘.
음,
뭐 나뭇잎 모양 같기도 하다. 근데 요거랑 요 선이랑 여기랑 만나야 되는데 이미 그었잖아.
예,
뭐 이 정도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 뭐 여기도 원래는 여기랑 만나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해줘도 뭐 이렇게 모아놓은 것 같으니까.
음, 예,
말, 이제 말 발굽처럼 이제 발굽 있잖아.
예,
발굽선을 하나만 이렇게. 돼지 족발 같네. 족발 먹고 싶다. <laughs> 그다음에 여기 선을 이제는 이걸 그렸으니까 그 뒤에 이제 안전하게 여기, 여기까지.
예.
왜 여기까지 안, 미리 안 그려놓은 이유가 뭘까?
팔 때문에.
그지? 팔이 먼저 그려야지 선이 어디까지 그려야 될지 넘어갈 수 있잖아, 먼저 그려놓으면.
예, 그쵸, 예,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놓는 거고, 이렇게 모았고, 바지도 간단해. 바지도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사각형으로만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사각형으로만.
어, 잘 그린다요.
내가 지금 옆으로 앉아서 또 그림도 좀 삐뚤어지긴 했는데, 그치. 바지 그리듯이 이렇게 바지가 밑에, 그치, 그치, 앉아있는 것처럼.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발이 나올 거야. 발이 나오는 발목 부분을 이렇게 직선으로만. 그리고 소파의 발 모양 이거랑 똑같아.
예,
똑같은 거를 그냥 여기다 그려주면 돼. 근데 대신에 이제 끝 모양은 여기는 팔이랑 했지만 여기는 동그랗게 해서 먼저 보여줄게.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려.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그지? 밑에를 동그스름하게 해서. 그치? 반대쪽도 똑같아.
어. 어우, 내 그림도 조금 삐뚤어졌다, 근데. <laughs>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발톱 부분.
아, 예.
어. 이렇게만 그려주면 돼.
와, 형 진짜 잘 그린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꾸미기. 꾸미기 한번 가볼까?
명함 조절한 거요?
어, 가보자. 자, 이제 얇은 펜.
예.
얇은 펜을 들고 꾸미기를 할 건데, 그냥 따라서 그리기만 하면 돼, 내가 그리는 거. 어, 먼저 여기 이쪽에 동글동글한 거 머리 옆에 먼저 봐봐.
음, 아, 예. 음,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그냥 개수에 구애받지 말고 그 여기 동그란 원이랑 원 사이의 거리만 유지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그려.
음,
작은 원이랑 원 사이만 유지하면 돼.
너무 어렵다.
<laughs> 할 수 있어. 잘 그렸는데.
너무 좁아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잘하고 있어. 원래 한 번에 그리기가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근데 이렇게 그리는 것만 해도 잘 그린 거야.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쵸파 귀가 좀 나와 있잖아.
음,
귀를 여기다가 이렇게
음,
이쪽 먼저, 이쪽 먼저. 반대쪽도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대칭적이게. 그 다음에 여기 있으면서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이어. 이렇게. 그치. 응. 이제 눈알을 색칠하자. 사선으로 이렇게. 너무, 너무 많이 칠하면 찢어져. 그 다음에 코도. 응. 그리고 혓바닥 여기 다른 부분, 혓바닥이 아닌 부분도 까맣게 칠해주면 돼. 잘하네. <laughs> 그 다음에 좀 더 디테일하게 하면은 여기 있잖아. 여기 선. 모자 보면 여기 선이 있거든.
음, 여기
이렇게, 어, 이게 두툼해 보이게. 집중해서. 그렇지.
칠해요?
아니야, 안 칠해. 아직 칠하지 마. 그 다음에 반대쪽도 두툼해 보이게. 그렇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발굽도 칠하면 될 것 같아. 발굽은 근데 이게, 이게 진하게 칠하면 엄청 진해 보이고 약간 틈, 틈을 벌리면은 약간 연해 보이거든?
예,
약간 틈을 벌려서 좀 연하게 보이게 사선을 그으면 돼. 그치? 잘하네. 발가락도 이렇게 하면 돼.
예.
오, 어렵다.
어려워?
생각보다 어렵네요.
재밌지 않아, 그래도?
아, 재밌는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음.
만만하게 봤는데. 쉽다.
뭐든지 만만한 게 없어. <laughs> 연습해야 되나. 그 다음에 이제 뭐 옷 모양, 옷 모양 그리면 될 것 같은데, 옷 모양 이제 줄무늬 모양 돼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쭉쭉 그러면 먼저 그리는 따라 그려.
예.
음, 줄무늬 모양만 그려주면 될 것 같아. 옷 모양은 최대한 간단하게 그리는 거니까. 음, 같은 두께로 또 줄 모양 똑같이 그릴 필요는 없고 그냥 옷에 줄무늬 모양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서 줄무늬 모양을 만들면 돼. 음, 뭐 그런 줄무늬도 괜찮겠네. 음, 잘했네. 어, 이렇게 하고 발바닥에 또 뭐 동그란 게 있네. 이렇게.
아, 예.
음, 그림을 자세히 보면은, 그지? 음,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고, 이제 이렇게 하고 명암 표시를 좀 해야 되는데, 빛이 이쪽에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온다 생각하면은 그늘이 어디로죠?
예?
이쪽으로, 빛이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그 이쪽이지.
아, 그럼 이쪽에 지죠.
그러면 그쪽 부분만 사선으로 좀 이제 칠해주면 돼.
예.
먼저 봐봐. 이런 식으로.
음.
어. 그 다음에 여기 모자 부분도 한 이 정도부터 이렇게 그늘이 지겠지? 그지? 이렇게. 잘하네. 이건, 이건 이렇게 슥슥슥슥 해도 돼. 그렇게 하고, 여기도. 어, 그 다음에 모자 아래쪽 챙 부분도 음, 이렇게 하면 돼. 그래도 얼추 쵸파 모양이 잘 나오네.
와, 짭통, 너무 짭통 같은데.
<laughs> 그지? 잘, 아, 그래도 잘 나왔잖아.
딱, 딱 봐도 짭통인데.
<laughs> 아니야.
중국산.
볼에도 이렇게 귀엽게. <laughs> 중국산. 난 국산이야, 그럼?
예, 국산 같은데. 이거 짭통.
<laughs> 아니야.
인형 뽑기 할 때 짭통 나오잖아요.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그다음에 여기 등 부분. 여기도 이렇게. 좀, 좀 더 두껍게 빼면 돼. 이게 사선을 너무 얇게 빼지 말고, 그치?
좀 집어야겠다.
음, 괜찮아. 원래 두 번 되면 좀 지저분해. 그래서 한 번에 가능해. 그래서 여기 아래 부분도 이렇게. 말은 쉽지. <laughs> 많이 연습해야 돼, 그래서. 음, 그다음에 또 이렇게.
어, 이렇게 그리면은 완성.
완성이요.
간단하게 완성됐다. 이제 밑에다가 엠블렘을 넣어야지.
차이나.
<laughs> 나는 쉽빠TV.
음,
이렇게. 자, 하도 많이 써가지고 그렇지? 손이 따라가. 이렇게 하면은 완성됐습니다.
음, 음.
당신의 엠블럼도 한번.
차이나에 주고 싶지 않은데.
저는 윤택이니까 이응 티읕 티비 두꺼운 걸로.
음. 아, 두번 골라요.
어. <laughs> 오, 그, 그건 좀 다른 사각형인데?
약간 꺾었죠.
어, 잘했네. 어, 어, 잘 그렸어, 그래도. 어, 잘 그렸어, 진짜로. 어, 잘 그렸습니다. 처음인데.
와, 너무 어렵다.
그래도 그림 처음 그린 거 치고는 진짜 잘 그린 거 아니야. 맞잖아.
어, 너무 짝퉁 같은데.
근데 너가 이렇게 그리, 그릴 줄 알았어?
아, 이거보다 더 잘 그릴 줄 알았는데.
아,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아, 너무, 너무 잘, 아, 어렵다.
아, 그래도, 어, 진짜 잘 그린 거야, 근데 이 정도면은. 아, 진짜 잘 그린 거야, 이 정도면은. 그렇잖아. 처음 그렸잖아. 연필도 안 그리고 한 거잖아. 그지?
네.
스케치를 하고 그리면은 지우고 하면 되는데, 진짜 어려운 거야. 한 번에 그리는 거. 진짜 잘했어.
어, 짝퉁 느낌 나는데.
아니, 점점 한 번 더 그리면 더 나아져. 진짜로.
음, 음,
두세 번 그리면 더 나아지고, 네 번, 다섯 번 그리면은 반복하면 더 나아지니까, 그림을 또 그리다 많이 그리면 외워.
네. 아, 외운다고요?
음, 같은 그림을 계속 그리면. 진짜 잘 그렸어.
음, 캐릭터 만들어야겠다.
음, 이렇게 쵸파가 완성됐습니다.
네.
잘 그렸어.
일, 이 차.
자, 주먹. <laughs> 일 차. 어, 괜찮은데, 일 차?